배는 어떻게 하다 선장님 사신 거예요?
아, 저는 2년 전에 그냥 이제 그 전에도 이제 낚시가 좀 좋아가지고 계속 이렇게 저희 보트 면허를 그때 한번 필기 시험을 치고 갖고 어떻게 어떻게 하고 필기는 붙었어요.
네.
근데 이제 실기 시험을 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해외 출장 잡히고 막 이래갖고 그냥 못 땄죠. 그러다가 또 한 몇 년 있다가 이제 저희 면제 교육이 있더라고요. 면제 교육 수업을 듣고 있는데 이제 수업을 들으면 이제 보트 교육이 있고 또 요트 교육이 있는데 한쪽 옆에서 이제 막 요트 타고 막 이러니 너무 멋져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아닌데 아닌데 하다가 결국 이제 그 면제 수업 그거 보트 면허 따고 다시 이제 또 다른 교육기관에서 싸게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요트 면허를 다시 땄죠. 그리고 나서 이제 요트 면허를 땄으니까 뭔가를 해보고 싶은 거예요.
옆쪽에 보시면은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중고로 싸게 그냥 하나 샀죠.
속도가 지금 바람이 화물이 한창 잘 꽂은
그 면허 따는데 그 며칠 걸리는 거예요?
면허 교육은, 그러니까 면제 교육은 5일 아침 9시부터 6시까지
선장이 잘못했어.
바람
이제 8시간씩 5일 하면은 면제 교육이 끝나고 그러면 면허가 나와요.
아니, 이거를
그럼 그 교육은 어떻게 해요?
바람 쪽이 바람을 찾아갖고 가는 거예요.
그냥 좀 간략하게 첫날은 뭐 하고.
본다.
그럴 때 이제 아까 얘기했던 바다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보통 이제 이론 4시간, 실기 4시간
예.
이쪽으로 가겠다 그러면 바람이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론 시간에는 아까 저희 수업했던 것처럼 이제 그런 뭐 세일링에 대한 뭐 기본, 그다음에 바람 읽는 법, 로프 매는 법, 뭐 응급처치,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교육을 하고요.
뒤쪽 가는 목표물이 있어. 저 배라 그러잖아. 어? 배는 이 요트가 저 배를 향해서 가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이제 또 다시 오후에 실기할 때는 또 다시 나가서 이제 그거대로 이제 한 번씩 해보고, 그다음에 이제 뭐 면제 교육이라고 하지만 제일 마지막 날 이제 시험은 치거든요.
제일 빠른 길로 가면 직선으로 가야 되겠죠. 아까 우리 교육 시간에 그거는 불가능하다 그랬지. 양력 때문에. 그러니까 45도로 요트 경기하는 거 보면 올림픽에 직선으로 안 가고 선수에 따라 다른데 쫙 흩어지는 거야.
그래서 이제 시험 칠 때 이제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직접 세일 피고 이렇게 방향 이동하면서 앞으로 나갔다가 오고 이제 이런 것들을 하죠.
일반인이 하기에 쉬워요.
45도 각도로.
따기는?
일반인 뭐 누구나 하고요.
45도 각도로 지그재그로 목표물을 향해서 가는 거지.
지금 저도 이제 와이프한테 면허 이렇게 다시 이렇게 따라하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야 바람을 받을 수 있다는
바람을 찾아간다고.
그래서 이제 와이프도 지금 면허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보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자체에서 이런 요트 면허나 보트 면허 이런 거에 대한 지원을 이제 조금씩 하고 있어요.
그거를 잘 찾아가야 이제 빨리 목표물에 가는 건데, 잘못한 사람은 아까 그 노고존 그랬잖아. 어? 노고존에 빠진다고.
그래서 이제 잘 찾아보면은 면제 교육을 공짜로 내지는 뭐 60% 할인된 가격으로 이렇게 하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배가 꼼짝도 안 해. 바람 못 받아가지고 그걸 빨리 탈출해야 되는데 초보자는 거기서 하염없이 바람 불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싸게 교육을 받고 하면은 좋죠.
원래 보통 얼마 정도 들어요?
그런 현상이 나타나.
자격증 따는데?
보통 제가 할 때는 79만 원인가 들었는데요. 저희 와이프는 안산시에서 이제 무료 교육이 있어가지고 공짜로 받았어요.
그렇지. 45도로
가끔 가다가 지자체에서 하는 게 있고 지금은 이제 김포하고 인천 시민 대상으로 60% 할인
끼고 지금 이렇게 하면
반대 방향
가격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오른쪽 밀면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잘 찾아보시면 이게 할 수가 있어요.
당기면은
보통 항 주변에서 하겠네요, 그러면.
왼쪽으로 돌잖아 지금.
김포도 항이 있고,
예,
배가 확 돌지.
인천도 항이 있고, 안산도 항이 있고.
예, 예,
그래도 가까운 데는 궁평항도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러니까 보통 항 주변에 보면은 이제 그 요트 스쿨이라고 하는 그런 데가 있는데, 이제 거기가 이제 국비 지원을 받아가면서 그 이제 사설 기관에서 이제 대신 교육을 해주는 그런 방식이죠.
이게 국경 넘는 데는 크게 상관이 없나요?
이제 예, 이게 이제 이 요트 면허가 보통 이제 해외에서는 이제 요트 면허가 따로 있진 않은데, 보통 이제 좀 큰 요트를 몰려면 해기사 면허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 해기사 면허를 가지고 이거 하면 국제 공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갈 수 있고, 이제 만약에 부산항에 입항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 이제 뭐 비행기하고 똑같아요. 입국 신고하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해야 되고, 그게 이제 끝나고 나면은 이제 그냥 관광객처럼 이제 이게 다닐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결국 해외 가려면 해기사 면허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네. 해외 쪽으로 나가려면.
그게 이제 공식적으로는 이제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한 분만 이제 그게 있어야 되고, 해기사도 아마 6급 정도면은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해기사 6급이라고 하면은 이제 보통은 승선 경력 2년 이상 되면 이제 그 해기사 6급을 딸 수 있는 이제 자격이 되는데, 이런 요트 면허나 이런 게 있으면은 이제 시험만 치면은 그걸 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보통은 이제 그냥 한국에서 주는 그냥 일반 뭐 요트 면허를 이제 저희 해양항만청 가서 해경인가 하여튼 거기 가서 이제 바꿀 수가 있어요. 한정 면허로. 그러면 해기사 한정 면허를 가지고 해외로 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보통 이제 해외에 나가면 이제 그 보통 우리가 저기 그 국가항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오픈항을 누구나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게 배라고 하는 게 뭐 태풍을 만날 수도 있고 막 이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배든 일단은 그 요트가 국가항에 들어가면은 그 항에서는 이 사람이 불법 체류자건 뭐건 다 받아줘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일단 정박을 해서 식량이라든지 이런 거를 채울 수 있게 이렇게 해줘야 되고, 그다음 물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다시 다 채워가지고 만약에 고장 났으면 수리까지 다 하고 이런 거를 무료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다 지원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다 해서 보급을 받고 나서 이제 다시 이동을 하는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세계 일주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제가 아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자기가 이제 요트를 사서 세계 일주를 할 거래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보통 생각할 때는 아, 이거를 한국에서 요트를 사가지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뭐 일본, 뭐 필리핀 뭐 이래가지고 이제 세계 일주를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 사람 거꾸로죠. 아, 내가 한 5억 정도가 있으니까 이 5억을 들고 프랑스에 가서 프랑스에서 이제 새 요트 내지는 중고 요트를 사서 거기서부터 해외 여행을 해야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딜리버리 비용이 보통 이제 프랑스에서 뭐 이렇게 오고 이러면은 한 1, 2억, 1억 정도 들거든요. 그럼 그냥 1억이 세이브 되는 거예요, 자기한테는.
그러니까 요트 싸게 사지, 딜리버리 비용 공짜지, 자기는 자기 나름대로 해외여행도 하지, 완전 일석삼조 사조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딜리버리를 해서 한국에 왔어요. 그러면 이제 그 배가 다른 시중에 있는 한국 요트보다 더 쌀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이제 좀 타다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약간 또 웃돈 받고 또 팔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런 거를 정말 즐기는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저도 이 요트를 이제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아 그냥 막연히 좋다 이러고 이제 이렇게 지금 요트를 타고 있는데, 이제 그게 정말 알면 알수록 저희가 몰랐던 이제 그런 것들이 너무 많은 거죠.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내지는 아, 이렇게 돈을 벌 수도 있구나. 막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몰랐던 걸 배우게 되더라고요.
그럼 얘는 자격증이 없어도 배는 살 수 있어요?
배는 사는 거는 관계없고요.
사는 건 상관없어요?
예.
그러면 이게 단속은 어떻게 해요?
단속이라고 하는 게 이제 보통 이 레저용, 특히나 요트 같은 경우에는 단속이 그렇게 뭐 심하거나 이런 건 아니거든요. 보통 이제 세일링 요트에서는 이런 구명조끼를 안 입어도 크게 법적으로 문제가 없어요. 그냥 이제 안전상 그냥 입는 거지 실제로는 안 입어도 관계는 없고요.
영업하는 게 아니니까, 영업으로 하는 게 아니니까 개인 취미생활이니까.
예. 그렇죠.